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모세가 죽은 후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자신의 리더가 사라진 이후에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말씀하시면서 레바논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해지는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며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할 것이다. 계속해서 두려워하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며 모든 백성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마음을 강하게 먹고 담대하게 해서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을 할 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할 수 있다, 이러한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책을 다 지켜 행하라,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누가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고민하는 자들에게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따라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할 수 있으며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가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